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하룻밤에 오천백억어치 무기 증발, 신전술 우크라이나 드론, 러시아 석유시설 타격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 뉴스 일 조윤형 기자의 기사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남부 전장에서 새로운 드론 전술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패 판치르 에스원을 제거한 가운데 러시아의 값비싼 방공망 다섯 개 또한 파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일 우크라이나 국영통신 우크린폼에 따르면 지난 육일 우크라이나 해군은 남부 헤르손 지역에서 야간 투시경을 장착한 해상 드론으로 러시아군의 판치르 에스원 대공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타격했다고 합니다. 현지 매체 키이우 포스트는 이번 우크라이나군 공격에 관해서 우크라이나 드론 발사 장소에서 약 팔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헤르손 지역 내 마을 콘리 근처에서 발생했다고 하면서 영상 속 판치르의 레이더가 회전하지만 드론을 향해서 미사일이 발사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원격 조종 모터보트로 이동해 육지가 아닌 해상 플랫폼에서 자폭 드론을 발사하는 비교적 새로운 전술을 사용했다는 추측에 대해서도 우크라이나군이 즉각적인 논평을 하지 않았다고 키이우 포스트는 전하고 있습니다. 판치르 에스원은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열두 발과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두 문을 갖춘 복합방어 체계로 단일 시스템의 경우 대당 이천만 달러, 이백구십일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칠 킬로그램 범위 안에 미사일과 최대 이십 킬로미터 범위 내 항공기를 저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 핵심 방어망인 판치르 에스원은 수도 모스크바에 위치한 내무부와 국방부 인근 건물 옥상 길목에도 배치돼 있다고 합니다. 앞서 러시아 반부패 재단은 크리스나야 폴리나에 있는 푸틴 대통령의 별장과 노보 오가보르 근처 관저 등에도 판치르 에스 원이 설치됐다고 폭로한 바 있습니다. 같은 날 우크라이나군과 국방부 군사 블로거들은 또 다른 판치르 에스 원과 러시아군의 대표적인 지대공 미사일 에스 삼백 대당 일억 오천만 달러 두 대, 단거리 방공 시스템 에스에이 에잇 대당 천만 달러 한 대 등 러시아 방공망 다섯 개를 파괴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의 방공망 공격에 장거리 포병과 미사일, 드론 등을 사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이와 관련해서 하룻밤 사이 이런 러시아 방공망의 가치가 삼억 오천만 달러, 한화로 오천백억 원에 이를 것이라고 하면서 푸틴 대통령의 군대가 큰 타격을 받았다고 진단했습니다. 한편 러시아는 원자력 발전소가 위치한 우크라이나 남동부 도시 자포리자에 유도폭탄 두 발을 투하했습니다. 러시아의 이번 공격으로 우크라이나 민간인 최소 십삼 명이 숨지고 육십여 명이 다쳤다고 했습니다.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속속 당하면서 무너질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